다양한 실력이 쌓여 교육의 본질이 된다. 안녕하세요. 광주교육 뉴스입니다. 빛나는 광주교육 소식 지금 시작합니다. 김 기자님, 박 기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 기자님, 광주시 교육청이 학생들의 인성과 생활교육 강화를 위해 새로운 조직을 신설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지난 1일 학생들을 건강하고 바른 인재로 키우기 위해 신설한 인성생활교육과가 업무를 시작했는데요. 실천 중심의 생활교육 활성화를 통해 광주 학생들이 따뜻한 인성을 채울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인성생활교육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담당하는 부서인가요?
이번에 출범한 인성생활교육과는 인성생활교육팀, 마음사회정서팀, 교권보호 현장지원팀, 대안교육팀 등 4개 팀 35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볼까요? 각 팀별로 어떤 역할을 하나요?
먼저 인성생활교육팀은 인성교육과 학교폭력 예방 및 사안처리 총괄 등을 맡습니다. 마음사회정서팀은 성인지 개선, 마음건강 지원, 자살 예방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또한 교권보호 현장지원팀은 교원의 교육활동 보호와 심리정서 치유 지원, 대안교육팀은 대안교육 관련 정책 지원, 학업 중단 예방 및 청소년 지원 등을 담당합니다.
인성생활교육과 학교 현장의 다양한 고민을 두루 살필 수 있는 부서 같은데요. 광주시 교육청 어떤 효과를 기대하고 있나요?
무엇보다 실천 중심의 생활교육이 강화될 전망입니다. 학생 개개인의 인성과 정서, 위기 상황까지 세심하게 살피며 지원하겠다며 광주 학생들이 따뜻한 인성을 갖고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성생활교육과 출범이 학생도 교사도 안심할 수 있는 교육환경, 그 변화의 시작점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김 기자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다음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박 기자님, 광주시 교육청이 인성생활교육과 더불어 광산교육지원센터도 이번에 신설했는데요. 새로 신설된 광산교육지원센터 어떤 역할을 하게 됩니까?
네, 광산구 지역의 교육 현안에 맞춤형으로 대응할 광산교육지원센터가 지난 7월 1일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갔는데요. 이번 센터는 광역시 단위에서 처음으로 설치된 교육행정지원센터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공식적인 개소식도 열렸다죠?
네, 광주서부교육지원청은 지난 6월 30일 하남 3지구에서 센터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이정선 교육감을 비롯해 광주시의회 명진교육문화위원장 등이 참석했고, 센터 구축 경과보고, 업무 소개, 현장 점검이 차례로 진행됐습니다.
이 센터가 생기게 된 배경도 궁금한데요.
네, 광산구 교육행정은 1988년 광산군이 광주 직할시에 통합되면서 광산교육청이 광주 서부교육지원청으로 흡수 통합된 이후 지역 특성을 고려한 교육행정 서비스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특히 다문화 학생 비중이 늘어나면서 맞춤형 지원 요구가 커졌고 결국 센터 설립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센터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하게 되나요?
네, 이번에 문을 연 센터는 평생교육지원팀, 국제교육지원팀, 유치원지원팀 이렇게 세 팀으로 구성돼 운영됩니다. 교육국제화특구, 유보통합, 다문화 지원 등 광산구 지역 현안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맞춤형 교육정책을 발굴해 지역 학생과 주민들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번 센터 설립의 기대 효과도 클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네, 광주시 교육청은 이번 센터 설립을 통해 광산구 지역민들의 숙원 과제를 해소하고 교육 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산교육지원센터가 미래 세대의 꿈을 키우고 지역이 함께 성장하는 교육 생태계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현장 접근성 강화와 지속 가능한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지역을 더 깊이 이해하고 학생을 더 가까이 만나는 교육행정, 광산교육지원센터의 첫 걸음을 응원합니다. 박 기자님 소식 잘 들었습니다. 광주교육뉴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배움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다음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